대한엘피지협회가 친환경 화물차 보급을 위한 실사용자 기반 홍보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엘피지 일 톤 트럭 서포터즈 삼 기를 모집한다. 모집기간은 오월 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이며 신청 대상은 현대차 포터이 또는 기아 봉고삼 엘피지 모델을 실제로 운행 중인 운전자들이다. 서포터즈 프로그램은 엘피지 차량의 우수한 경제성, 성능, 친환경성에 대한 소비자 인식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수요자 중심의 생생한 콘텐츠 확산을 목표로 한다. 이번 삼 기 서포터즈로 선발된 스무 명은 오는 유월부터 팔월까지 약 삼 개월간 다양한 홍보 활동을 수행하게 된다. 활동 내용은 개인 블로그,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 또는 화물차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운행 후기와 엘피지 차량의 장점을 소개하는 것이다. 월 한 건 이상의 후기 작성을 기본으로 하며 서포터즈 활동에 따라 협회는 활동비 육십만 원과 함께 약 십오만 원 상당의 엘피지 충전권을 제공할 예정이다. 이외에도 활동 우수자에게는 별도의 시상이 주어질 계획이다. 대한엘피지협회는 이번 프로그램이 일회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실제 운전자의 경험을 통해 소비자들이 엘피지 차량에 대해 더 신뢰하고 관심을 갖도록 만드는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특히 물류 운송 시장에서 점점 더 중요한 이슈로 떠오른 운송비 절감과 환경 규제 대응 측면에서 엘피지 일 톤 트럭은 확실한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다. 기존 디젤 트럭 대비 연료비가 절감되는 것은 물론 조용하고 진동이 적어 운전자 피로도도 낮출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한편 신형 엘피지 일 톤 트럭은 이천이십삼 년 출시 이후 빠르게 시장에서 안착하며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출시 약 일 년 만에 누적 판매량 십만 대를 돌파했으며 일 톤 트럭 시장 점유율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돌풍을 일으켰다. 특히 이 점 오 리터 터보 엘피지 직분사 엔진을 장착한 이 차량은 동급 디젤 차량 대비 출력이 이십사 마력 높고 토크는 유사한 수준으로 도심과 장거리 운행에서 모두 우수한 주행 성능을 보장한다. 연간 주행거리 일만 팔천 킬로미터 기준으로 약 오십만 원가량의 연료비 절감 효과가 있으며 삼 종 저공해차로 분류되어 전국 공영주차장 삼천오십 퍼센트, 공항주차장 이천삼십 퍼센트의 주차요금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다. 대한엘피지협회는 서포터즈 프로그램은 엘피지 트럭의 실사용자가 전하는 현실적인 정보 전달을 통해 화물차 구매를 고민하는 예비 운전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엘피지 트럭은 운송비를 줄이면서도 탄소 배출을 낮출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으로 이번 캠페인을 통해 더 많은 운전자들이 엘피지 차량을 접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번 서포터즈 모집과 관련된 상세한 정보는 대한엘피지협회 공식 홈페이지 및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신청은 온라인을 통해 간편하게 접수 가능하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